싼타페 보고 쏘렌토를 계약을 한 거죠.
어, 왜 싼타페를 봤는데 왜 쏘렌토를?
똑같다 그래서 거의 비슷하다 그래가지고 그냥 쏘렌토가 돼.
<laughs> 아니, 다른데 되게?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오늘은 쏘렌토 오너분을 만나봤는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신한라이프에서 팀장으로 일하고 있는 이재빈이라고 합니다.
아니, 원래 이전에는 에이 세븐을 엄청 오랫동안 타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거의 한 십 년 좀 안 되게 탔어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에스유브이 쏘렌토를 구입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이제 회사에서 팀원들이랑 현대 매장에 갔는데 싼타페가 있어서 그냥 한번 타봤거든요. 근데 너무 넓은 거예요.
네.
너무 쾌적한 거예요.
어, 네. 네.
근데 싼타페가 그때 이제 새로 나와서 이제 박스형으로 나왔잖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근데 그 디자인이 솔직히 저는 마음에 그렇게 들진 않더라고요. 근데 이 실내가 너무 이렇게 넓고 쾌적해서 제 차에 비해서 그날 바로 그냥 싼타페 보고 쏘렌토를 계약을 한 거죠.
음. 네. 어, 왜 싼타페를 봤는데 왜 쏘렌토를?
똑같다 그래서 거의 비슷하다 그래가지고 그냥 쏘렌토가 같은 프레임이나 이런 걸 쓴다 그래서 어, 그럼 쏘렌토 넓겠구나 하고 쏘렌토를 계약을 한 거예요.
<laughs> 아니, 다른데 되게? 네. 아, 디자인이 이게 좀 더 마음에 드셨나요?
네네네. 그래서 예.
아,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되게 다르긴 하거든요.
네, 그렇다 하더라고요.
아,
예, 근데 <laughs> 싼타페가 더 넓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차는 그 싼타페를 타보시고 주문을 한 다음에 받고 처음 타보신 거예요?
네네. 그렇죠. 예.
우와, 그럼 차 안 보고 그냥 진짜 계약하신 거예요?
그렇죠. 시승 안 해보고 한 거죠. 계약을 한 거죠. 예.
와, 어, 되게 특이하시다.
예. 예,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아요. 예.
세단을 타다가 에스유브이를 좀 타봐야겠다 생각을 하셨나 봐요.
네. 어렸을 때 차를 타고 다닐 때는 이게 아무래도 그때는 영업을 했으니까 영업직이었으니까 이제 많이 밟고 다니고 막 이렇게 또 이렇게 혼자 운전하는 게 하다 보니까 좀 이제 빠르게 다니고 이래서 S, 네네, 그렇죠.
음, 네. 아, 또 어릴 때니까.
이제 에스유브이 타면은 뭔가 좀 못 그럴 것 같아서 그랬는데 에스유브이 한번 그 싼타페를 타고 나니까 좋더라고요.
어, 음.
되게 넓은 게.
아, 그래요?
그리고 요즘에는 좀 이렇게 나이도 좀 들고 해서 이렇게 막 밟고 다니지도 않고 그래서 그냥 혼자 편하게 탈 차를 사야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아니, 근데 이 차량 옵션은 어떻게 돼요?
넣을 수 있는 건 다 넣었어요. 네, 네네.
풀옵션. 아, 그럼 이거 디지털 사이드미러 이런 것도, 오, 들어가 있네요?
네네. 네네.
아, 아, 그러세요?
안 쓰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처음 당겨본 거예요.
거울로 놓고 다니시네요?
에?
왜 거울로 놓고 다니세요?
어, 있는지 깜빡했어요. 예.
아, 진짜요?
설명 들었는데, 네네네.
아, 되게 그냥 뭐 풀옵션 주세요? 뭐 이렇게 해서 구입하신 건가 봐요.
네, 맞아요. 예.
아, 차도 안 보고.
네. 제 눈을 더 믿어서 시력이 되게 좋거든요.
아, 그래요? 아, 시력이 되게 좋으시고.
네, 그래서 써봐야겠다.
밤에 막 비 올 때 이럴 때 되게 좋더라고요.
음, 그러게.
그리고 이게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뭐 캠핑이나 이런 거 다니시는 분들이 짐을 뒷좌석에 가득 실을 때도 있잖아요.
네. 네네. 네. 그쵸.
이게 거울 안 보일 때, 그때도 이제 카메라로 밖에서 찍으니까 그런 에스유브이라서 넣어준 기능인 것 같아요.
아, 그럴 때 편하겠네. 음, 네네.
그럼 이 차량 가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세금 해가지고 육천 조금 안 됐던 것 같아요.
아, 에이 세븐에서 그 사운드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셔가지고 사운드 튜닝을 했었는데 그걸 여기에 그대로 옮기셨다 들었거든요.
네. 아니, 사운드, 주- 사운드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아니고 음악 듣는 거에 대한 뭐 견해가 있거나 이런 것도 아니에요.
네.
근데 사장님이 이제 데모카를 타보라 그러더라고요.
오, 네네.
거기 샵에 있는 차를. 그래서 근데 튜닝할 생각이 없으니까, 그리고 차에 뭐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뭐 달고 이런 거. 근데 스피커는 티도 안 나고, 그리고 저한테 이제 세상에 막귀는 없다 그러더라고요, 사장님이.
음. 네.
그래서 이제 타봐서 이제 소리를 크게 확 틀어주셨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소리가 진짜 좀 다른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튜닝을 하기 시작해서 한 이천만 원 정도 썼어요. 예.
이천만 원짜리 사운드를 넣으신 거예요?
예, 그쵸.
와.
예. 그리고 이제 차를 이제 팔아야 되니까 에이 세븐을 팔 때 그냥 이거 좀 아깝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제 값을 못 받는다 그래가지고 거의 뭐 이게 되게 가격이 거의 안 쳐준다 그래서 그냥 넘길까 하다가 결국에 그냥 다시 다 뜯어가지고 다 다시 다 달았어요.
음. 음. 네. 와, 그럼 지금 이 차에 되어 있는 거예요?
네, 그쵸. 이제 크렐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데,
네. 와, 그럼 이거 엄청 비싼 쏘렌토네요.
그쵸. 예. <laughs> 그쵸. 비싼 쏘렌토죠. 예.
어, 한번 사운드 들어볼 수 있어요?
예.
와, 이거 울리는 게 다르네.
네.
와. 이걸 경험하고 바로 주세요 <laughs> 하셨군요. 근데 어떠세요? 확실히 이걸 해서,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왜요?
아예 시작 자체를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그러니까 <laughs> 이것도 계속 듣다 보면은 좋은 줄 모르고 이게 당연한 건 줄 알고 그냥 그러다 보니까, 예.
음.
아예 안 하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비싸고 또
에이 세븐 타다가 쏘렌토를 타보시니까 어떠세요?
내비게이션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핸드폰 충전용으로 그냥 달고 다니시는 거예요?
이거요 그냥 거기서 줬어요. 이거 차 틴팅하는 업체에서.
아, 그러시구나.
예, 그래서
이게 무선 충전도 다 되잖아요.
네, 여기 된다 그래서, 예.
무선 충전 되고.
예.
그럼 이거 순정 내비로 이제 보고 다니세요?
순정 내비가 되게 편한 것 같더라고요. 이게 어디 가자 그러면은 이게 딱 내비 뜨니까 티맵보다 좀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이거 기어 이런 방식은 처음이시겠어요?
처음이죠. 예.
원래 그 스틱이었죠?
그쵸. 예.
와, 근데 어떠세요? 금방 적응하셨나요?
적응되는 것 같아요. 근데 좀 아쉬운 게 이제 싼타페는 이게 여기 무선 충전 패드가 두 개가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 공간이 죽는 것 같아요. 그게 좀 아쉬워요. 예.
음, 그러니까 이 아래쪽도 원래 싼타페는 수납 공간으로 막 나오고, 그리고 콘솔도 막 양쪽으로 뒤에서도 열리고 그랬는데, 이거는 기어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네네. 네.
그 드라이브 모드는 좀 쓰세요? 이게 사륜도 넣으셔가지고.
연비가 그렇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뭐 잘 하는 사람들은 이십 킬로미터도 나온다고 하는데 이십 킬로미터는 잘 안 나오고, 연비 운전을 잘 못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십일 점 칠?
아, 그, 오. 그 하이브리드 치고는 되게 연비가 안 나왔네요.
네. 근데 또 다닐 때는 한 십오, 십육 나오는데 왜 이렇게 나오, 나오지?
아, 누적이라서 좀 그런가 보다.
음, 그런가 봐요. 네.
음, 사륜이고 해가지고 또 더 연비가 좀 안 나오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냥 체감상 보면은 평균 십, 십오, 십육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음.
네.
에이 세븐은 콰트로였어요?
네.
아, 그것도 사륜이었네요.
네네, 그쵸. 네.
그러면은 이거 뭐, 아직은 머드 샌드 이런 것도 다 안 써보셨겠어요?
네, 근데 그건 별로 의미 없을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laughs> 통풍 열선 이런 거 원래도 있으셨잖아요.
아, 통풍 시트 너무 좋아요.
아, 통풍 없었어요?
네, 없었어요. 네.
오. 그 에스유브이를 이렇게 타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아까 트렁크에 짐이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네, 맞. 에이 세븐에는 그거를 달아놨어요. 그 스피커 할 때 우퍼 큰 거를 달아놨었거든요.
아, 네.
네, 근데 그래가지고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죽어 있었어요. 예.
음, 트렁크도 엄청 넓어져서 위아래로 일단 넓으니까.
길이는 오히려 에이 세븐이 더 길었던 것 같아요. 이거 삼 열 접기 전에는.
아, 뒷좌석에는 처음 타보셨겠어요?
네, 말 처음 타봤어요.
뒷좌석에 뭐 지인분들이 탈 일이 있나요?
아, 누나가 얼마 전에 조카를 낳았거든요.
우와.
그래가지고 가족들 다 태우고 싶어서 그냥 칠 인승으로 했어요.
칠 인승은 그래도 이제 삼 열은 접고 트렁크 공간으로 쓰고 계시고, 내연기관인데도 아래쪽에 센터 터널이 올라온다거나 하는 것도 없고, 지금 성인 남성분이 앉았는데 legroom도 충분히 여유가 있고요.
네, 그쵸. 짐을 다 빼야죠, 빨리. 음,
그리고 도어 쪽에 이렇게 컵 홀더도 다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sunshade도 적용되어 있어서 패밀리카 타시는 분들도 뭐 따로 이제 설치할 필요가 없으니까 좋아하실 것 같고.
술을 잘 안 먹긴 한데 대리 불러서 갈 때 뒤에 타면은 좀 이게 깎여 있으니까 아무래도, 예, 답답했어요, 많이.
네. 그쵸, 그쵸. 아, 근데 디자인은 너무 예쁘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아쉬움 없으세요? 하도 오래 타셨으니까 이제 뭐 좀 예쁜 차 막 이런 거에 대한 로망은 좀 없으신가 봐요.
주변에서 왜 자꾸 차를 다운그레이드 해서 가냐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는데 그건 또 그냥 예쁘더라고요, 저는.
네. 아, 그래요?
음, 그래서 앞모습이 옛날 예전 버전 있잖아요.
어디가 그렇게 마음에 드셨어요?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 그거는 좀 별로였는데 요즘에 이렇게 깎여서 나온다 그래야 되나?
네.
예, 그 모습 그게 좀 예뻐 보이는 것 같아서.
어. 어쨌든 에이 세븐을 오래 타다가 이렇게 에스유브이로 바꾸셨는데 주행감은 어떠세요?
네. 에이 세븐이 또 디젤이었다 보니까 이 초반 토크가 좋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런 거에 대한 좀 아쉬움은 좀 큰 것 같아요. 이제 가끔 예, 이게 펀치력이나 이러는 건 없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주행 중에 이제 뭐 차를 잠깐 잠깐 추월해야 될 때나 그럴 때 이제 예전 차는 생각하는 대로 그래도 좀 움직여줬다 그러면은 이거는 좀 이게 그 시도 자체를 아예 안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아. 네네. <laughs> 이게 조용해서 좋다고 하셨잖아요.
예. 네, 맞아요.
디젤 타면서 좀 덜덜거리고 그런 게 생, 생겼나요?
처음에는 되게 조용했어요.
네.
아무래도 삼, 이게 육 기통이다 보니까 이게 크루즈도 디젤이었거든요.
어,
되게 처음에 샀을 때도 어, 이게 디젤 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조용했거든요.
네.
근데 전차가 워낙 시끄러웠어서 크루즈가 그것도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디젤은 어쩔 수 없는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예.
아. 근데 얘는 하이브리드라서 더 조용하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이게 전기 엔진 물릴 때도 좀 질감 없이 물리는 것 같고, 예.
나, 어. 그 이게 또 옵션이 많잖아요.
네.
시트에 막 마사지 시트 이런 거 있는데 에이 세븐 아무래도 그런 것까지는 없었죠.
네. 없었어요. 네네.
어떠세요? 써보셨어요?
처음에 이제 차를 받고 운전해서 가고 있는데 뭐가 등 뒤에서 움직이더라고요.
음.
켜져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뒤로 안 써봤어요.
아.
끄고 안 썼어요.
아, 그러세요?
네네.
근데 장거리 운전할 때는 확실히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솔직히 시원한 기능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예.
그냥 좀 환기되는 느낌?
뭐지 이런 느낌이에요.
아,
<laughs> 움직여서 그냥 그래서 껐거든요. 예, 예, 예.
아, 근데 가솔린이 아니고 왜 하이브리드를 구입하셨어요? 주행거리가 많으세요?
옛날에는 되게 많았죠. 영업직에 있다 보니까 그랬는데 이제 장거리 갈 때는 삼천 씨씨도 에이 세븐도 괜찮았어요.
음.
한 십칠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어, 디젤이라서 또 잘 나오구나.
네네, 디젤이라서 그래서 저는 디젤을 되게 좋아하는데 시내 주행에서는 아, 막 사, 오 킬로미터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이게 너무 갭이 크잖아요.
네.
그래서 하이브리드는 아무래도 근데 시내 주행에 좀 강하다고 하고 연비가 강하다고 하고 이러니까 그래서 하이브리드를 구매한 것 같아요.
음.
또 하이브리드도 옵션이고 어떻게 보면, 예, 그래서 네,
그냥 어차피 풀옵션 사는 거 그 옵션까지 넣자.
네네, 그쵸, 네네, 네,
하이브리드까지 넣자. 근데 되게 쉽게 쉽게 결정을 되게 빨리빨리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냥 네, 성격도 되게 급하고, 네,
어, 네. 그럼 사운드 한번 들어보고 <laughs> 바로 하시고 차도 싼타페 타보고 쏘렌토로 그냥 하시고.
맞아요. 네네, 네. 싼타페보다 근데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근데 디자인이 더 예쁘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에이 세븐 세단이잖아요.
네.
에스유브이로 바꾸니까 더 운전하기 편하신가요?
시야나 이런 거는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이렇게 올라와 있으니까, 예, 무게중심이나 이런 것도 올라와 있으니까 좀 주차 이런 거는 확실히 이제 아무래도 적응이 많이 돼 있으니까 전차에 이게 주차장 들어갈 때도 그냥 빡빡 들어가고 이제 그랬는데 지금은 그래도 조금 이게 감이나 이런 게, 예, 있으니까 주차는 아직은 에이 세븐이 더 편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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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요?
네네.
근데 이게 주차 카메라 되게 잘 나오지 않아요? 막 around view 해가지고.
around view는 솔직히 안 쓰게 됐더라고요. 이 나오는데 안 보게 되고 그냥 후방 카메라하고 사이드 미러만 보고 주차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냥 후방 카메라만. 음, 그렇구나.
거의. 예. 네.
근데 후방 카메라 봐도 뭔가 좀 에이 세븐이랑 다르세요?
어, 비슷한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에이 세븐은 이게 around view는 없지만은 근데 이게 좀 불편한 게 진짜 좀 이게 가깝게 주차를 해야 될 때 벽이나 이럴 때 근데 주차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확 멈춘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음, 네. 아, 네.
주차를 이렇게 못하는 게 아닌데 그래서 박은 줄 알았는데 이게 긴급제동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풀고 싶은데 뭐 어떻게 푸는지를 모르겠어요. 네.
아, 이따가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이 차량 단점도 있을까요?
네. 네. 출력이요.
아, 아, 그러니까 확 나가진 않죠, 아무래도.
펀치력이 별로 없는 것 같은 느낌. 네, 그쵸. 예.
아,
이게 그래도 삼천 씨씨 디젤은 이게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하면 몸도 같이 움직여지는 좀 그런 펀치력이 있었는데 이거는 그렇진 않더라고요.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럼 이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면 좋을까요?
가족들이 있으면 되게 좋지 않을까? 애기 있고 이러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젊은 사람들한테는 한 이십 대 중후반한테는 저는 그때는 작은 차를, 지금도 작은 차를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혼자 다니기에는 이렇게 차박이나 이런 거를 좋아하시지 않으면 저는 작은 차가 오히려 더 좋고.
아, 오히려 투싼 이 정도 사이즈로.
그쵸. 아니, 저는 에스유브이를 안 좋아했으니까 그냥 아반떼 사이즈 좋아하거든요.
아, 아, 이- 네.
그냥 준중형, 예. 삼 시리즈 이런 거. 예.
결혼하기 전에는 더 작은 차를 타라.
그게, 저는 그게 좋았어요. 근데 아무래도 사람마다 다르겠죠, 그거는.
음. 네.
근데
어쨌든 오늘 이렇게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 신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아, 네. 제가 신한라이프에서 팀장으로 일하고 있는데 제가 하는 일이 이제 영업사원을 상시 채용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혹시나 이제 금융 영업이나 보험 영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올해로 십 년 차예요. 오래 일을 했기 때문에 정직하고 성실하게 관리를 잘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해 주시면은 제가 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